<clears throat> 격려사 이거 하나도 미리 써갖고 와가지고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써왔어요. 우리 저 최영목 그 벌목 전담대 그 대장님 그 퇴임 축하드려야 되겠죠? 무사히 퇴임을 하니까 축하드려야 되겠고, 우리 서영희 대장님도 축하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우리 오늘 이렇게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렇게 간소하게 이렇게 보내는 것에 대해서 좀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. 좀 성대하게 해가지고 큰 잔치를, 우리들의 잔치를 해서 이렇게 보내드렸어야 되는데 이게 좀 간소하게 보내드리는 것 같아서 좀 죄송스럽기도 하고, 새로 그 취임하시는 우리 홍석근 대장님, 그 다음에 백영옥 여성 대장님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앞으로 저희 그 소방가족이 같이 여러 대장님들하고 함께 이렇게 잘 화합해서 우리 논산 의용소방대가 잘 발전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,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끝까지 격려해 주시는 우리 이동호 서장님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전에 우리 연합대장님으로 계셨던 우리 김덕원 대장님, 그리고 박원순 여성회장님 정말 감사드립니다. 어쨌든 우리 논산소방서 그 의용소방대가 잘 발전할 수 있도록 모든 사람들이 격려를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 두 분, 퇴임하시는 두 분 대장님들한테 박수 한번 크게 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취임하는 두 분 대장님께 앞으로 잘 우리 논산 소방서 의용소방대 발전을 위해서 박수 한번 이렇게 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을 기원드리면서 축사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